십오 마이너스 알제곱이야. 맞지? 그러면 얘는 요 길이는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알이야. 맞지? 그지? 그럼 이 직각삼각형이지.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R 나오겠네. 해보세요. R 찾아보세요.
루트
어, 잘했어요. 아이고, 빠르게 잘하네.
까지 했어요.
<laughs> 자, 루트 이 뺐으니까, 여기 루트 이 뺐으니까, 여기는 뭐 이 루트 이겠고, 맞지?
네.
그러니까 루트 이 제곱하면 루트 십삼이 되겠네, 여기는. 맞지? 루트 십삼. 요 길이는 다 찾았어요. 그죠? 맞지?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 그랬지?
A랑
A랑 이 직선 L이랑은 거리 구하라 그랬어요. L이랑 거리. 맞지?
음,
자, 쌤이 이렇게 보조선을 딱 긋게 되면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어때요?
같아요.
아, 그럼 난 A에서 이렇게 정사, 이 수선 탁 내렸는 거 한번 그려봐. 이 직선 L에 수선 탁 내려봐. 이렇게 수선 탁 내리는 그걸 다 찾고 싶은 거잖아. 이게 직각이 딱 되는. 맞지? 그래서 이 길이 에이에이치 이거 찾는 거 싶은, 찾고 싶은 거 아니에요? 거리. 아, 에이에이치 구하고 싶어. 어. 그러면 루트 이십일의 사인의 이 전체가 하면 되겠네. 세타. 맞지? 루트 이십일 곱하기 사인 세타. 아이가? 어, 그럼 세타를 좀 내가 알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겠나? 와, 이 각들에 대해서 삼각비 다 알잖아. 길이 다 알잖아, 지금. 그러면 요걸 갖다, 이 세타를 갖다가, 요거를 갖다가 선생님이 알파로 두고, 요걸 베타라고 두면, 여기도 베타겠지?
음,
맞지, 맞지? 왜 요냐면, 원에 이렇게 접하는 거니까 요거 베타면, 요것도 베타잖아. 그럼 여기는 알파지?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는 루트 이십일의 사인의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아이가? 이야, 그러면 덧셈 정리 하면 되잖아. 이, 사, 코. 맞지? 그지? 사, 사코, 코사 하면 되잖아. 그지? 사코, 코사 하면 되잖아. 루트 이십일은 앞에 냅두고 사인 알파. 나오죠? 사인 알파. 그지? 코사인 이 베타. 얘 계산해서 갖고 옵니다. 이따가. 더하기 사인 이 베타 코사인 알파. 계산할 수 있겠죠? 그지? 자, 코사인 이 베타 어떻게 되노? 이 코사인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일. 그지? 갖고 오면 되고, 사인 이 베타는 뭐고? 이 사인 베타 코사인 베타. 갖고 오면 되지. 다 알잖아. 맞지? 끝. 덧셈 정리. 삼각함수 덧셈 정리 이용하는 거.
알겠습니까? 네. 우리가 있잖아. 선생님 제일 처음에 어떻게 접근하려고 그랬냐면 이 직선의 방정식 찾아서 이 점의 좌표, A 점의 좌표 나오나 안 나오나? 안 나오잖아. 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인가? 음, 직선의 방정식 막 나오고 이게 X 원점 잡아가 그렇게 해야 되나? 근데 지금 A 좌표가 안 나오잖아. 그러면 이건 뭐다? 각밖에 안. 아, 우리 삼각함수 덧셈 정리 이용해가지고 어차피 이게 어떤 정보를 왜 어떻게 캐치하냐면 길이들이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길이 비가 다 나와 있어 지금. 길이 비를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어떤 이 길이를 찾을 때 삼각비 어떻게든 덧셈 정리 이용해서 활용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봐야 돼. 알파 베타라고 두고 길이를 너무 많이 알고 있잖아 우리가. 알겠죠? 그거 이용해서 삼각비 쓰자 이 생각하면 됩니다. 이야, 알겠죠? 야, 그러면 이 정도면 이십구 번 좀 할만하지 않나? 이십구 번은? 어, 이십구 번 좀 괜찮지? 아, 알고 나니까, 어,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이런 걸 갖다, 그러니까, 어, 열 번 연습해, 열 번. 열 번 연습하세요. 알겠죠? 삼십 번은 뭔데? 문제 없다. <laughs> 삼십 번 문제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음, 음.
어려, 어려, 어려워요? 건드리 봤어요?
음,
이게 뭔 개소리고 쉽지? 갑자기 평균 변화율 지티라고 하는 순간 벌써 멘붕이 온 상태에서 지티를 갑자기 평균 변화율 이에서 극대값 영을 갖는다 하질 않나? 그지? 최소값이 존재하는데 뭔데 또 최소값 때 존, 최소값 구하라다. 이거 최소값 존재할 때 또 에프엑스, 에프엑스 서로 다른 이게 삼십 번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한 일 차원적 사고가 아니야. 뭘 시켜가 뭘 또 어떻게 해가 뭘 뭐 여러 단계를 가야 돼. 지금 삼십 번 문제는 늘 이런 식이야. 이 정도면 좀 쉬운 삼십 번이에요. 진짜. 이 정도는 좀 쉬운 삼십 번. 정신 똑바로 차리고 봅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사 차 함수 F. F는 사 차다.
그 다음에 x의 값이 일에서 t까지 변할 때 t는 일보다 크다는 조건 걸어줬고 평균 변화율 지티는 평균 변화율 지티를 정의를 내립시다. t 빼기 일분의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일. 이거 맞죠? 이게 평균 변화율 맞죠? 그런데 이것이 극대값 이일 때 극대값 간다. 음, 음? <laughs> 자, f prime 일은 제로란 뜻이고, 아, g prime 이는 제로란 뜻이고, 지투가 얼마란 말이고? 영이란 뜻이지. 이일 때 극대값 갖는다며. G함수가. 맞지? G함수가 이일 때 극대값 갖는다며. 영을. 그러면 지이는 뭐가 된다? 영 된다 이 말이지. 아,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여기서 살짝 조금 뭔가 힌트가 조금 나오네. G에다 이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이 빼기 일분의 분모 일이지. 그럼 에프이랑 에프일이랑 어떻다? 똑같다. 에프이 빼기 에프일이 얼마다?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식이 에프이 마이너스 에프일이 얼마다? 영이지. 맞지? 그럼 에프일이랑 에프투가 어떻다? 똑같다. 음, 에프원이랑 에프투랑 똑같다. 결론은 에프이랑 에프일이랑 똑같다. 요거 힌트 하나 얻고. G prime 이는 제로다. 아, 그렇구나. 지금 F가 사 차잖아. 사 차에서 어떤 상수 뺏는 걸 갖다가 일 차인 t 빼기 일로 나눴을 때 그러면 x 빼기 일이 만약 t 빼기 일이 약분이 됐다면 몇 차가 돼 있겠어? 삼 차. 그 삼 차가 이에서 접하겠구나. 원점에. 아, 그거 뭐고 이 영에 G 함수는. G 이 영에 접하는 그런 꼬라지야, 얘가 삼 차 함수식이고.
음.
아닌가? F가 몇 차?
사차.
사 차에서 상수 뺐잖아.
네.
그지? 그럼 t 빼기 일이 뭐 미분도 가능하고 지금 이래 되는 거잖아, 지금.
음.
그러면 t 빼기 일로 약분 딱 떼고 나면 t 빼기 일 한 개 약분 딱 씻고 나면 몇 차 남겠어?
삼.
삼 차. 그 삼 차식이 지티식이라는 거지. 그 지티식이 이에서 영이 된다 그랬지. 프라임 값이. 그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면서 이 영을 지나야 되잖아. 그럼 이 영에서 접해 있어야 되겠지. 삼 차식이 이렇게. 이래 돼 있어. 이 말이야, 지금. 맞지? 대략. 오케이? 뭐 대충 그런 느낌? 그런 느낌적 느낌 알겠죠? 이렇게 약간 예측을 하고 접근하면 되게 빨리 접근할 수 있거든. 일단 이렇게 해서 그 구체적인 힌트는 이렇게 갖고 왔어요. 오케이. 음. 자, 그러면 쌤이 F를 갖다가 조금 분석하겠습니다. F를. 지금 식을 갖다 조금 난잡하게 적어놨네요. 쌤 좀 구체 좀 못 와가지고 좀 적어보자. 자, G prime 이는 제로일 것이고 지이는 영이니까 에프이 마이너스 에프일은 영이다. 고로 에프일이랑 에프이랑 어떻다? 똑같다. 여기까지 힌트를 얻어놓은 상태. 에프일이랑 에프이가 같다. 그걸 대충 K라고 합시다. 아, K라고 하지 말자. <laughs> 적어놨겠지? 아, K라고 합시다. <laughs> <laughs> 쌤 좀 뭐하는지 그죠? <laughs> 자, 그러면 대충 F를 한번 그려볼게요. 대략 이 K라고 치고 이 K야, K. 그러면 에프 일일 때도 K고 이일 때도 K면 여기 일이고 여기 이지. 그지? 맞지? 그죠? 맞지? 여기는 원래는 뭐 축은 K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그냥 대충, 그지? Y equal K, Y equal K, X, 뭐 T축은 여기 있다 치고. 그러면 이 지티의 이미지라면 또 올라본다면 지티 이미지 또 보면 이 점, 그 평균 변화율이잖아요. 맞지? 평균 변화율이니까 여기 일하고 t가 일, t가 만약 일이라면 영이겠지? 맞지? t가 만약 이라 해도 얘하고 얘하고 함수값이 똑같으니까 평균 변화율 얼마고? 영이겠지? 맞지? 그지? 맞지? 그 다음에 쌤이 여기 에프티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거든? 에프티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거든? 그러면 지금 잠깐만 일하고 이인데 어 일하고 이를 지나면서 아, 요까지 가져옵시다. 자, 요식 조금 변형시켜 볼게요. 미분을 하고 싶은데 지금은 아직까지 범위가 몫의 미분까지 안 들어가고 삼각함수까지잖아, 범위가. 이쪽으로 올려갑니다. 저쪽 곱할 수 있지. 그러면 t 빼기 일의 지티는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 일이지. 맞지? 얘 한번 미분, 미분, 미분해 봅시다. 뭐 한다? 미분. 앞에 거 미분 지티. 뒤에 거 미분 t 빼기 일의 g prime t는 요거 미분 어머니 x인데 f prime x. 요래 되지. 근데 나 지금 힌트가 지이도 영, g prime 이도 영인 거 알고 있으니까 t에다 뭐 집어넣고 싶어져야 되노? 이. 오케이? t에다 이 집어넣고 싶어지는 거야. t에다 이 집어넣으면 지이는 얼마고? 영. t에다 이 집어넣으면 g prime t도 얼마고? g prime 이는 얼마고? 영. 그럼 이쪽 파트도 영이지? 그럼 f prime 이가 얼마란 말이고?
영,
오케이. f prime 이가 얼마다? 영. f prime 이가 영이야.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라고. 오케이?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데 일도 지나야 되고 이도 지나야 되니까, 맞지? 그러면 사 차잖아, F가. 그러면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농후하죠. 맞죠? 최고차 계수가 양수고. 맞지? 그러면 요렇게 해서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이 될 수도 있겠지? 맞지? 근데 음, 극대값 얼마를 갖는다, 지티가. 그걸 또 극대값을 또 만족해야 되겠네? 그럼 잘 봐. 극대값이 되기 위해서 잘 봐. 얘하고 얘하고 접선의 기울기 양수 음수가.
접선의 기울기란다. 평균 변화율 양수 음수가. 양수지. 양수 됐다가 영 됐다가 또 양수 되지. 쌤 지티 함수를 갖다 분석하는 거예요. 오케이? 지티는 평균 변화율이잖아요. 그러면 일하고의 평균 변화율이니까 얘가 양수였다가 영 됐다가 맞지? 이 됐을 때 또 양수 되지. 양수했다가 영 됐다가 양수 되니까 극소 아이가? F, G, 지티는, 지티는. 지금 이거는 F고요. 응? 이 평균 변화율 하면 이거는 기울기가 양이가 음이가? 양이지. 그럼 지티는 벌써 양의 값이지. 이쪽 이 왼쪽에서 양수의 값이지. 근데 이 되는 순간 뭐가 돼요? 영 되죠. 근데 이보다 조금 더 커지면 또 뭐 돼요? 양 되죠. 양이었다가 영이었다가 양이었다 되면 극대야 극소야? 극소가 된단 말이야. 이에서. 근데 지금 이에서 무슨 값 가진다 그랬어? 극대라 그랬지. 그러면 그래프가 이 그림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이 그림밖에 안 되는 거야. 이 그림 봐봐. 이땐 양이가 음이가? 이보다 왼쪽에서는 음수죠. 이 됐을 때 영 되죠. 또 뭐 돼요? 음 되니까 음이었다가 영이었다가 음 되니까 극대가 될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지. 오케이. 지티 함수 그래프 개형까지도 대충 예측이 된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지금 F 함수는 이따구로 생겼고 이걸 쭉 내려가가지고 쭉 내려가가지고 G 함수도 이에서 이렇게 접하는 형태가 돼야 되는 거지. 맞지? 그지? 평균 변화율이 지금 음수였다가 영 됐다가 음수가 되는 거잖아. 맞지? 일하고의 평균 변화율이니까. 그죠? 요래 되겠지.
저 그래프요.
이거 지티 그래프요. 지티 그래프요. 요게 T축이고 지티, 지티 그래프입니다. 대충 쌤이 그냥 대략적으로 그리고 있는 거야. 대충 이에서 이렇게 접해야 돼. 왜? G 이는 제로고 G는 이 때 제로고 이 제로를 지나면서 그리고 극대 무슨 값? 극대라 했잖아요. 그래프 얘라는 것은 명확하지. 왜? 이 영을 지나야 돼. 근데 극대야. 그럼 이렇게 생겨야 되잖아. 선생님 아까 그냥 괜히 그거 설명했는데 이거 바로 설명할 거 그냥. 이것이 이해하기 좋죠? 맞지? 오케이? 그러면 지티 그럼 더 이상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야. 맞지? 오케이. 이렇게 불룩할 거야. 됐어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요 정도까지 지금 분석이 된 상태야. 아, F는 저따구로 생겼고. 그럼 F 그래프 안 그려도 되겠네. 그럼 이일 때 이렇게 생겼으니까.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죠? 왜 쌤 F 그래프겠노? 에프엑스 이퀄 에프 일이랑 같은 함수값을 가지는 실근의 합의 최소값 구하라 했잖아. 아하. 자, 자, 아까 쌤이 에프엑스하고 에프일하고 에프이하고 뭐라 그랬지? K지. K하고 만난 점 이하고 중근이지? 일하고 근이죠? 맞지? 얘 지금 에프엑스에서 빼기 K지 이거. 에프일이 K잖아. 그럼 에프엑스에서 에프일 뺀 거잖아. 맞지? 에프엑스에서 에프일 뺀 게 근이 누구야? 최고차 A라고 두면, 최고차를 A로 두면 X 빼기 일, X 빼기 이는 접하니까 뭐? 제곱. 맞지? 또 다른 한 근 알파, X 빼기 알파. 이렇게 접근할 수 있겠나? 에프엑스에서 에프일을 갖다 빼버리는다는 것은 에프일이 K만큼 그만큼 편의동을 딱 시켜버렸다는 거야. 자, 우리가 에프엑스가 에프엑스에서 이 K를 갖다 뺐다는 것은 에프엑스케이를 뺐다는 것은 이걸 X축 삼아버렸다는 뜻이야. 맞지? 그지? 자, 요런, 요런 아이디어 진짜 많이 써요. 자, 에프엑스에서 에프일의 함수값을 아예 모르잖아. 모르지만 에프엑스에서 에프일을 빼버린 것을 고로 K를 갖다가 요걸 갖다 X축 삼아버리면 돼. 오케이? 그러면 근이 영하고 이하고 뭐다? 알파다. 그러면 그렇게 사 차식 잡아줄 수 있지, 에프엑스를. 맞지? 요것만 이항시키면 되는 거잖아, 에프엑스는. 맞지? 그런데 지금 여기서 t 빼기 일로 나눠버리면 선생님 여기 x인데 t로 해야 되는데 x로 했네. 미안. 우리 지티잖아. <laughs> 미안. <laughs> 미안해. 아, 야 있네. 잠깐만, 여기는 내가 에프엑스, 아, 쌤이 잘못했네. 여기는 갑자기 t라고 적고 여기 에프엑스 적고 막 그래가 내가 너희들한테 혼란을 줬구나. 어, t. 살았어. 싹 꽂히라 이렇게. 자, 여기까지 정리되나? 그죠? 그지? 그러면 지티도 뭐가 되노? t 빼기로 나눠보면 되잖아. t 빼기 지티에 t 빼기를 양변 나눠보면 되잖아. 그럼 A에 뭐가 되노? t 빼기 이의 제곱 t 빼기 알파 되겠지. 맞지? 그죠? 오케이? 맞지? 응. G함수 지금 여기에서 이에서 접하고, 그죠? 알파, 알파는 또 이쪽이잖아? 여기 알파. 맞지? 거기서 극 깎아지면서 이런 식으로 되는 그런 애야. 삼 차식이. 이게 지티야. 자, 다시 정리할게. 자, 지금 되게 오랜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는데 정리 한번 해보자면 F는 사 차고요. 지티는 평균 변화율이기 때문에 T 빼기 일분의 에프티 빼기 에프일이야. 그지? 맞지? 그 다음에 이에서 극대값 영을 가진다는 걸 이용해서 지 프라임 이는 제로고 지이는 제로야. 그래서 여기다가 G에다 이 집어넣으면 이, 자음 일을 써야 된다. 어, 정신 차려가지고 막 돌아다녀 이게. <laughs> 자, 에프이에서 에프일 뺀 게 영이니까 에프일이랑 에프이랑 함수값이 어떻다? 똑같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항해가지고 쌤 미분을 했어. 오케이? 미분한 게 이렇게 되고 여기다 이, 이, 이 집어넣는 이유는 얘를 알고 있기 때문이야. 그지? 에프 이는 얼마야? 제로가 되겠지. 그럼 에프 이는 제로, 이에서 접하면서 일은 또 근으로 가지면서 알파, 요게 만약에 요건 K라고 했을 때지. 그죠? 그럼 K가 바로 에프일이잖아요. 그러면 에프티에서 에프일을 갖다가 뺏는 것이 근이 영하고 일하고 얼마다? 알파지. 영하고 일하고, 아니, 그 영이란다. 일하고 이하고 알파지. 일하고 이하고 뭐다?
알파.
이 문제 뭐 구하라 했는지 한번 봐봐. 읽어봐.
합의 최소.
에프엑스 이퀄 에프일이 같아지는 실근의 합의 최소값. 실근의 합이 누구란 말이고. 실근의 합, 서로 다른 실근의 합이 누구고?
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알파. 어이 무슨 값? 최소값. 나는 알파 최소가 되고 싶다. 내 목표야. 맞지? 자, 에프엑스랑 누구랑 같아졌다? 에프일이랑. 맞지? 에프엑스랑 에프일이랑 같아지는 그런 x 갖고 와야 되잖아. 근데 지금 이미 이게 에프일 아이가? 맞지? 우리가 잡은 이게 이미 이게 에프일이잖아. 이게 이미 에프일이잖아. 에프일이랑 같아지는 점 요점 요점 요점을 벌써 캤거든. 그럼 실근이 일하고 이하고 알파인 거라. 근데 알파가 제일 작으면 좋겠어. 최소한의 알파 잡으면 되겠어. 자, 그러면 지금 그게 G가 커버쳐야 되는 거거든. 알파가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자, 얘가 몇 차예요? 삼 차식이죠. 명확하게 삼 차식이잖아, 지금. 자, 삼 차식이, 삼 차 함수 그래프의 개형을 갖다 너희가 쌤 힌트 하나 가르쳐 줄게. 삼 차 함수는요. 삼 차 함수는요. 만약에 음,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이렇게 돼 있잖아. 삼 차 함수를 갖다가 그래프를 그려서 삼 차 함수는 점대칭 도형인 거 알죠? 변곡점에 대해서 대칭이죠. 변곡점에 대해서 대칭인 거 알죠? 변곡점에 대해서 다 끊고 극, 극소, 극대, 그 다음에 극소점하고 만나는 점 이렇게 딱 끊고 이렇게 딱 끄면 길이비가 다 똑같아요. 요 성질 알고 있으면 진짜 편해요. 자, 변곡점 기준으로 해가지고 극대, 극소, 그 다음에 극대하고 똑같은 점하고 만나는 점, 극소하고 똑같은 점하고 탁 만나는 점, 요 간격이 똑같을, 똑같다는 성질을 무조건 성립하는 게 삼 차 함수야. 알겠지? 삼 차 함수는 딱 요렇게 생겼어. 자, 그러면 이가 여기 접한다 그랬고, 이 삼 차 함수가. 맞지? 자, 여기가 일이잖아요? 여기 일이잖아요? 일일 때 함수값은 없어요. 왜? t는 일보다 크잖아. 그지? t는 일보다 커요. 근데 문제에서 아직 안 쓴 게 있습니다.